네, 오늘의 묵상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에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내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여호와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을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 이사야 성경을 이제 우리가 강해하도록, 예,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성경은 어, 이사야 선지자가 쓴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 나라의 네 명의 왕들, 왕들이 통치를 할 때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밝히게 되죠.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본 계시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무래도 심판과 구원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성경 전체가 육십육 장인데요. 삼십구 장까지는 구약적 요소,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한 그 경고의 말씀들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역사적 사실을 갖다 거기에 기록을 하고 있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신약적 요소로서 구원에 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메시아가 온다, 오신다는 그런 사실을 증거하고 있죠. 그래서 다소 사십, 삼십구 장까지는 이제 어두운 요소들이 있지만은 사십 장부터서는 밝은 그런 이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메시아가 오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 통치의 그 세계는 밝은 그런 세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 성도들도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마음에 어두운 것이 있었을 때 주님의 나라가 임해 보세요. 그 어둠은 물러가고 우리의 심령 속에 밝은 그 아름다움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든다. 사람들이 사는 시대는 예, 전쟁과 전쟁으로 싸움과 싸움으로 이어지지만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율법과 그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것들이 필요가 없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개인적으로도 체험할 수 있는 것이지만은 민족적으로도 그런 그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복음이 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그 자리는 분쟁의 자리에서 평화의 자리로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 절에 보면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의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라든지 예레미야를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말하되, 이런 그, 에, 그 구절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가 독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시대마다 이사야에게 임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절에 보면 말일에 여호와의 산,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여호와의 전에 산이 글쎄 모든 산, 예, 여호와의 전의 산이 가장 예, 높은 산이 되는 것이죠. 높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에, 어떤 뭐 미터로 재서 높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가장 탁월하고 우월한 그런 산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래 산들은 모두 다 그 위에 서게 된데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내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방이 그곳으로 모여들게 될 것이다. 삼 절에 보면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그랬어요. 여호와의 성산에 오르며 라고 하네. 시편에 보면은 거룩한 성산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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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포로로 벗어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면서 여호와의 성산에 이르자, 이런 이 고백을 하죠. 다윗도 그렇잖아요. 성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산이다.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런 산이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고 우리가 그 길을 행할 것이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 시온에서 하늘로부터 오고 그 말씀이 예루살렘 거룩한 성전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날 그 하나 예루살렘의 성전, 성전을 상징하고 있는 게 뭘까요? 그것은 나는 교회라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생수의 말씀이 흘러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니, 그가 예수 메시아께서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민족끼리 전쟁하는 그러한 일들도 메시아가 임하게 될 때 그러한 모든 싸움의 도구가 평화의 도구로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습이라고 하는 것은 농경사회에서 농사를 짓는 도구지 않습니까? 칼과 창은 뭡니까? 싸우는 도구죠. 그런 싸움의 도구가 결국 메시아가 임할 때, 평화의 주님이 임할 때 바로 어, 평화의 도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분쟁의 도구에서 평화의 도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다시는 연습, 예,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다. 싸움이 다시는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여러분도 저도 그런 체험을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만은 우리의 이 마음속에 분쟁의 마음, 예, 들끓는 그런 마음들, 예, 불편한 마음들, 그런 마음이 있었을 때 어떻습니까? 싸우자 하고 또 도전적이고 이런 이제, 예, 마음들이지만은 그러나 주님이 임했을 때 보세요. 그런 것들은 눈처럼 다 사그라져 버리는 것이죠. 또 똑같은 이치입니다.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공단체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임할 때 그 분쟁의 요소, 다툼의 요소들이 평화의 요소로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에서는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으로 바울인 오 장에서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그 아름다운 그러한 그 말씀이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진정한 평화와 안정이 있기를 원합니다.